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권항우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어, 문의가 그동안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 딴에는 어, 아무리 그래도 조금 비싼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차를 찾을 때 당연히 뭐 문제가 없고 안전한 차를 찾는 거는 당연히 첫 번째지만, 내가 이 돈이 있다면 과연 나는 이걸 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요. 여기 전문으로 여기 있는 사람인지라 제가 조금 더 냉철하게 보지 않겠어요? 차를 볼 때? 그러면은 내가 마음에 들면 어, 구독자분들도 분명히 마음에 들겠다. 어, 근데 이 차량은 아무리 봐도 아, 너무 비싼 것 같았어요. 근데 요런 조건으로 맞춰보니까 금액이 굉장히 합리적인 게 아니라 더 저렴해졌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K five, 더뉴 K five 이 세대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펙부터 좀 말씀드리면 십구 년형, 연식 굉장히 좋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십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K five 차량이라고. 자, 이 차량 노블레스 등급으로 들어가 있어서 안에 에이에스씨씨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죠. 지금 엘이디 라이트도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통풍 시트, 순정 내비게이션 할 거 없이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K five 십구 년형 십만 킬로미터 노블레스 등급의 스마트 크루즈까지 들어가 있다. 아, 너가 말하는 그 차는 정말 비쌀 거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저도 그동안 그렇게 느껴서 촬영을 하지 않았었어요. 근데요, 이 차량 천삼백구십만 원에 보내드릴 겁니다. 의아하실 텐데요. 자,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기 성능 기록부를 띄워서 보여주시면요, 앞에 휀다야 그냥 단순 교환이니까 그렇다 치고 뒤에 리어 패널이 교환되면서 유사고 차량으로 들어가는 건 맞습니다. 근데 저한테 문의 주셔갖고 리어 패널이나 리어 휀다 교환된 저렴하게 감가된 차량 어디 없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근데요, 딜러들도 그걸 알아요. 그래서 아, 요즘은 리어 패널, 리어 휀다 조금만 저렴하게 해놔도 사람들이 찾는 사람들이 있네라고 생각을 해서 큰 폭으로 내리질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차량은요, 사실 리어 패널이 교환됐다고 해서 천삼백구십까지는 내려갈 필요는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뭐 내려가 있으면 구매자분한테는 혜택이 될 수 있겠죠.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이트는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요. 전방 감지기뿐만 아니라 에이에스씨씨 smart cruise control 판이 들어가 있고요. 색은 다크 그레이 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십팔 인치 휠로 잘 들어가 있고 아주 아쉬운 약간의 스크래치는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봤을 때 이쪽 부분은 큰 감안하실 부분은 없어요. 추가적으로 사이드 미러에 후측방 경보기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어, 야간에 운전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조금 이용하실 수가 있겠죠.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오십 퍼센트 정도, 휠은 여기 약간 아쉬운 이렇게 휠 상처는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운행하시다가 아, 나는 저 휠 상처 너무 싫어 하시는 분들, 저 정도 휠이면은 보통 한 휠당 한 칠만 원 정도면 복원이 가능하니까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자, 뒤에 열어서 보여드리면 휘발유 차량답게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후방 카메라 감지기 당연히 잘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모든 타이어는 사십, 오십 퍼센트 이상, 보조석은 조금 까진 자국은 아쉽긴 하지만요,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휠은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뒤로 들어와서 지금 보시면은, 그리고 지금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은 요즘 가장 많이 찾는 시트 색인 것 같아요. 브라운, 좀 다크 브라운 요런 게. 왜냐면은 옛날에는 좀 보여주기식으로 화이트 계열을 베이지라고 부르는 시트를 많이 찾았다면, 막상 써보다 보니까 이제 많이 더러워지고 내구성도 조금 딸리고 이러다 보니까 요즘은 검은 시트는 조금 심심해. 그래서 요 다크 브라운을 좀 많이 찾으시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앞에서도 옵션이 굉장히 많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은 한 번에 잘 걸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열은 양쪽으로 오토 윈도우 사용이 가능합니다. 뒤에는 아쉽게 아니지만은 창문 작동은 잘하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이 천삼백구십 치고 너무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노블레스 등급인 이유가 뭐냐면요, 일단 첫 번째는 사실상 smart cruise control에서 끝났다고 보실 수는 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메모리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차선 이탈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에이에스씨씨가 들어가면 차선 이탈은 따라 들어가는데 후측방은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들어가 있으니까 어, 장점이라 볼 수 있고요. 자, 키로수 한번 보여주시면은 십만 이천구백사 킬로미터 찍혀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엘이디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블루투스 기능, 에이에스씨씨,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번에 카니발 똑같은 기아잖아요.
네.
카니발 이거 유보, 요즘은 기아 커넥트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거 신청해 보니까 한 달 한 달 쓸 거면 구천구백 원. 그리고 일 년으로 이 년 약정 잡으, 일 년인가 이 년으로 약정 잡으면은 오천오백 원입니다. 네, 그렇게 해갖고 저렴하게 유보나, 어, 유보나가 아니라 기아 커넥트로 이름 바뀌었는데 그걸 가입해 주시면은 여름철에 시원한 차를 탈 수 있는 요런 장점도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역할도 너무나도 잘하고 있고, 연식 좋은 순정 내비게이션을 가는 이유는 폰 프로젝션이죠. 이렇게 이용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풀 오토 공조기 너무나도 당연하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양쪽 통풍의 열선의 전체 좌석 열선이죠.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핸들 열선마저도 다 들어가 있다라는 점. 요게 다소 좀 아쉬운 리어 패널 운행에, 이게 전륜이라 사실 운행에 큰 지장은 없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천삼백구십만 원까지 떨어질 이유는 없었거든요. 굉장히 저렴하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차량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자면요, 십구 년형에 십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된 아쉬운 리어 패널 사고는 들어가 있지만 뭐 전륜 차량으로서 큰 운행에 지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꼼꼼하게 그 주변까지도 이제 리어 패널이 들어갔으니까 트렁크 플로어 확인했고요, 리어 휀다 확인했고, 그리고 사이드 멤버 하우스까지도 저희가 뒤 에는 다 확인을 했고요. 운행에 큰 지장은 없이 정말 완벽한 수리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노블레스 등급의 완벽한 옵션을 가지고 천삼백구십만 원으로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